네, 안녕하세요. 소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지갑 소개인데 이건 제가 어제 망가뜨렸어요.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거는 동전 넣는 되고요. 지금 카메라가 빨리 꺼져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긴 쪽지들,
처음부터 그대였죠.
여기는 버스카드고요.
나에게 다가온 한 사람,
이거는 네, 이름을 좀 가릴게요. 이 버스카드?
단 한 번의 스침에도
이거는 한 만 원 얼마 들어있는 거고, 이거는 한 천 얼마? 제가 많이, 저걸 좀 많이 썼어요.
내 눈빛이
언니가 육 학년 때 많이 써서.
말을 하죠.
이건 색연필 카드와, 어머, 어머. 이거는 그냥 카드입니다.
바람처럼 스쳐가는
뭐 이름은 상관없는데 이름이 좀 찍히면 그러니까.
인연이 아니길 바래요. 바보처럼 먼저
또 여기는 돈, 돈 칠천 원과 머니 이만 오천 원 들어있습니다.
말하지 못했죠.
이렇게 지갑 후기를 찍었는데요.
할 수가 없었죠.
그 한번 댓글에다가 추천방, 닉네임방 그거 번호 좀 써주시고요.
You are my everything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별처럼.